주발이 지금 보셨듯이 그 교전 능력이라든 전투력, 예, 지금 보여주네. 아, 나와요. 이거는 지금, 아, 당, 단검 지금 대비하는 거죠. 수호귀걸이, 오르펜 영혼. 예, 오르펜 영혼. 아, 이거 이 오르펜 영혼 위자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 안타요. 음, 이거는 좀 그냥 안타죠. 에, 영개발, 영, 여왕개미 영혼 반지. 아, 이거요. 아, 발라. 역시 이것도 있고요. 발라카스. 아, 이 정도인데. 베레스의 반지. 이게 위자용 세팅이라고 좀, 예, 보시면 되죠. 예, 베레스 반지. 예, 마법저항이라든가 이제 뭐, 예, 에이치피 증가 뭐 여러 가지 좀 있고요. 예, 마법 장식, 벨트. 아, 이거는 방어형이고요. 피브이피는 아닌데요. 예, 이 사냥용인가요? 요거는 조금, 그죠? 요거는 지금 대인용은 아니죠. 피브이니까. 예, 이건 사냥용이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음, 사냥 세팅용인데, 예, 그죠? 예, 사냥용이라고 좀 하시는데, 음, 자, 아, 이거는 좀 탈리스만은 좀 하고 있네. 예. 탈리스만 좀 인트. 예. 이건 좀 마력, 마력 관련된 거고요. 예. 예, 마법 데미지 좀, 아, 바람 탈리스만. 음, 요거는 이제 마법 스킬 크리 데미지 좀 올리는 거고요. 아, 이건 마, 마법 쪽 좀 세팅이죠. 예. 안대 정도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건 쇼크 공격 내성. 예. 그죠? 요건 스턴 좀 대비하는 거고요. 예. 파티 마스크. 예, 이건 끌어오기는 뭐 보통 이제 탱, 체인이라고 하는 저 끌어오는 거요. 그쪽이죠. 예. 그다음 마법 공격력이기 때문에 좀 뭐, 음, 방어 지금 올리고, 마법 방어 십 증가하고요. 공격력 지금 십 퍼센트 증가. 이건 지금 마력 세팅이고요. 또 그 외에 마력 세팅 위에 이제 부가적으로 인체누고요. 여러 가지 좀 효과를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 예. 보석, 아, 사 단, 오 단이라고 보이는데, 옵시어. 다이아몬드. 사 단, 오 단이겠죠. 예. 음, 방어 증가. 아, 펄, 사 단이요. 토파즈, 아, 준비하고 있네. 삼 단. 예. 주발이. 예. 그렇죠. 아, 탄자도 역시, 예, 삼 단 이상. 예.
예, 이 정도면 굉장히 효율적인, 예, 세팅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죠? 예. 효율적인 세팅인데요, 아주. 예. 또 위자, 시어, 이 두 개 지금 듀얼 서브는 좀 위자 캐릭이고요. 메인이 아마 시어인데, 음, 효율적으로 좀 세팅했고요. 위자, 위자용으로요. 음. 방어구는, 예, 그렇죠. 그 스턴이라든가 어떤, 예, 요런 쪽 방어도 하면서요. 방어구하고 이제 무기를 좀 봐야죠. 예. 주바리 캐릭에. 예, 이제 무기 이제 하고 좀, 자, 일단 세팅 자체는, 예, 아, 이거 티셔츠, 아, 팔, 예, 이 정도 차고 있어요. 예, 그죠? 아, 팔짜리는 좀 자, 사실, 예, 탐나는 건데요. 예, 다크셋, 역시요. 예, 이 방어는 된다고 봐야 돼요. 예, 팔 다크기 때문에요. 예, 이거 패치되면 방어 자체도 더 올라가죠. 예, 그죠? 이건 방어 자체도 이제 더 향상된다고 이제 보셔야 되는데, 패치 후에는. 예. 역시 다크셋 입지 않으면 좀 버티기가 어렵겠죠, 주발이. 예, 필드에서 지금 거의 뭐 격수처럼 교전하는 지금 제조 그 양대 화력 시어 중 하나인데요. 예. 예, 이 정도는 역시 방어구 차고 있고요. 무기가 지금 모르겠네. 블러디일 가능성도 있고요. 사냥 같은 것도 좀 감안한다면, 아니면 대인전 치중한다면은 올림이라든가요. 예. 그렇다면은 좀 다크 무기일 가능성도 있고요. 주바리 캐릭이. 음. 그죠? 어차피 같이 쓰는 거거든요. 지금 뭐 위자 계열이기 때문에 시어하고 이제 듀얼 서브죠, 위자요. 어, 같이 쓰기 때문에 십이 아퍼 투어. 그럼 뭐, 어, 일단 재련하고요. 어, 옵션 좀 보, 봐야죠. 어, 십이 아퍼 투업이요. 예, 아퍼 레, 레틀인데. 음. 자, 아퍼 무기요. 아, 크템 십오 퍼센트? 아, 역시 크템 붙였고요. 재련으로. 음.
자, 축무기인지 물어볼까요? 축인지. 일단은 뭐 십이 아퍼요. 레트리 양손무기죠. 자, 위자용. 음, 일반. 음. 자, 아직 일반 무기. 아, 굉장히 좀 세팅 자체가 효율적인데요. 주발이 캐릭. 아, 전체적으로 지금 그죠? 완전히 최상 레어 세팅 아니에요. 발라 안타 그런 것도 지금 일반이고요. 음. 아, 이거 정말 이거 그럼 컨트롤인가요? 주발이 캐릭? 아, 이 세팅으로. 예. 아, 화면 좀 보자니. 무기가 뭐 백 퍼센트 다크라고 자꾸 그러는데. 에이, 아니라는데 십이, 그냥 십이 아포 양손 무기라는데. 이, 이 정도면 진짜, 아, 지금 일반 지금 유저들도 따라서 할 수 있는 세팅이에요. 무기 안 보여주는 이유가 있다 자꾸 <laughs> 하시는데. 아, 이게 확실하냐고 물어볼까요? 무기, 다크 무기 아닌 거죠? 확실한가요? 음, 시청자분들이 좀처럼 안 믿는다고, 좀처럼 안 믿는다고 지금 말을 했고요. 음, 이게 안 믿고 있어요. <laughs> 지금 시청자분들. 예, 이게 완전히 지금 주발이 캐릭의 컨트롤로 지금 이 정도 여지껏 조정 능력을 보여줬다는 거를 지금, 예. 아, 이 축발을 하고 지금 백일 기도를 하고 있다는데. 아, <laughs> 예, 부정이 탄, 탄다 이 얘기예요, 지금. 자, 이 무기인데요. 어, 부정이 탄다. 말하면. 이 백일 기도를 하고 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거, 자, 다크, 다크예요, 아니에요? 아닌가요? 확실히 모르겠는데 저는 구분을 못하죠. 예? 구분을 못하는데, 아, 그럼 정말 이 컨트롤인가요? 주발이 캐릭? 그거는, 네, 다른 무기고요. 이거 지금은 이제 위자 시어용 무기인데, 이게 지금, 자, 서비전 남하고 온 것 같고요.
에, 이렇다면 지금 굉장히 효율적인 세팅인데요. 아, 똑같이 해가지고 진짜 주바리만큼의 교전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 자, 시청자분들 보기엔 어때요? 저렇게 만약에 똑같이 한다고 치고, 예? 세팅을요. 예? 아니, 만약에 세팅을 똑같이 한다고 치면 주바리 정도의 어떤 교전 능력을 좀 발휘할 수 있을까요? 예? 아, 이거. <laughs> 시청자분들은 음, 전부 아니라는 지금 의견인데요. 다른 분들 의견은요? 예? 블로드는 사실 교전과는 좀, 음, 관계가 없는데. 에, 그럼 일단 지금 결론은요. 지금 요 말한 자체로는, 아, 시어 위자용 캐릭 세팅, 장비 세팅으로는 굉장히 효율적이면서, 음, 그 세팅으로 교전했을 때 우리가 좀 여러 차례 봤듯이요, 그런 교전 능력을 보여준다는 거, 이거는 가능하다는 거죠. 그 정도 세팅으로 다른 유저분들도요, 에, 주바리 정도의 어떤 교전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컨트롤만 되면. 예? 그죠? 예. 컨트롤만 되면 주바리 정도의 어떤 교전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고요. 아, 이건 굉장히 만약에 진짜면은요, 음, 진짜라면은 정말 참고가 크겠는데요, 유저분들도. 예. 그죠? 지금 뭐 웬만한 세팅된 캐릭들도 주발이 버티면서 지금 뭐 일 대일로 거의 눕힐 정도의 교전 능력을 보여주는데, 예? 아, 이 정도 지금 세팅인데요. 안타발라 축이 아니고요. 예, 나머지 보석도 지금 사 단으로 필요한 것만 지금 다 세팅돼 있죠. 방어, 물론 방어 자체는 지금, 음, 팔 다크지만, 예, 무기도 좀 그렇고요. 무기도 좀 유저분들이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는 무기인데, 축도 아니고. 음, 대신 그 어떤, 에, 이게 진짜 그 벨트도 그렇고요, 사실 지배자도 아니고, 예, 이게 참, 음, 저 어쨌든 좀 잘 봤고요. 자, 이거 믿어야죠. 뭐 설마 그 무슨 무기 두 개 들고 하나는 뭐 더 다른 거 지금 끼고 좀 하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예.
아, 간다라 만나라 자꾸 앞으로는 안 된다고 지금 저 정도 능력을 발휘 못한다고 하시는데, 아이, 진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뭐 좀, 음, 아니 그 이 주발이 말이 맞나? 지금 아포묵인데 십이 아포묵이라고 지금 하는데, 응? 이거 아닌가? 음, 예, 찍어서 보여주네요 아예. 자, 찍어서 보여줍니다 지금. 아, 이건 아니잖아. 에이 참, 이건 이제 아닌데. 예. 이거 아니고요. 자, 이거 아니에요. 이건 강짜리인데. 음, 이건 아닌데. 이거는 이게 이상한데요, 이건. 음. 음, 이건 아닌데요, 지금. 자, 이거는 네, 재련용. 이건 수면 좀 공격하는 거고요. 음, 예, 예. 재련이에요, 재련. 이건 재련. 보시면 알듯이, 예, 수면용이요. 수면 지금 하는 거고요. 올림, 올림, 올림용 같은 거고요. 또 이제 뭐, 스킬 봉쇄 있죠? 예, 이 두 개고요. 어. 음. 십이 다크레클이라는데 자꾸 다른 분, 시청자분들은, 예. <laughs> 아, 지금 진짜 저 세팅으로 진짜 그렇게 휘젓고 지금 위력적인 공격을 지금 보였다면, 에이, 다른 유저들도 지금 보신 분들 혹할 텐데요. 아니, 나도 저 정도 해가지고 쉬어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laughs> 하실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해서 죽기만 하고 한 명도 못 잡고 하면 이거 뭔가 좀 이상하지 않냐. 나중에 이런 말 지금 나올 것 같은데. 예. 아니, 진이 생각은 어때? 그냥 아포 십이 무기라는데, 어? 에이, 이거 참.
지금, 음, 스킬 인챈트 같은 건 다 돼 있고요. 예, 시청자들이 무기를 다들 저 부정적인, 음, 지금 말한 무기로는요, 전투력이 안 나온다. 축 띄우면 꼭 보여줄게요. 이제 이렇게 말하는데요. 아니, 믿, 믿어야 돼요. 이거는 진짜. 예? 예, 주발이 지금 말투 자체, 자체가 지금 저, 예, 거짓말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어. 그죠? 결론은 일단 랩, 예, 레벨이요. 예, 지금 말하지. 레벨, 스킬 인챈트, 효율적인 장비 세팅, 컨트롤. 지금 이거라고 그냥 보셔야겠네요. 그죠? 자, 이제 간다라님도 좀, 자, 믿으시고요. 자, 이렇게까지 말하는데 좀, 예, 예, 어느 정도 지금 믿어줘야 되고요, 이거는. 예. 십이 아포 들고, 그러, 예, 그렇지. 예, 만다라진도 지금 거두는데요. 음. 예, 이 결론은 지금 말했던 그거고요. 음. 예, 그쵸. 랩 스킬 인챈트 여러 가지 좀, 음, 종합적으로 좀 이게 돼서 장비를 커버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컨트롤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받쳐주는 효율적인 세팅이에요. 아, 진짜? 저 세팅 효율적인데요. 지금 저, 저 정도 위력. 아, 이거 정말, 예, 연계, 아, 연계 스킬 컨트롤. 이 나오네요. 예. 아, 이거 진짜 도움이 되겠는데. <laughs> 간다라님 자꾸, 예, <laughs> 블러디 무기 아니면 안 된다고 자꾸 하시는데. 아, 지금 이거 믿어야 돼요. 이 정도 말했으면. 아유, 예, 예. 예, 믿어야죠. 자, 간다라님도 좀, 어느 정도는 좀, 예. 자, 의구심을 거두고요. 어, 자, 믿어주시고요. 음, 예, 지금, 아, 장비 세팅 진짜 잘 봤네. 이거 굉장히 좀 도움 되겠는데요. 아, 이거 그냥 뭐, 한 캐릭 잡고서 맥없이 죽는 시어도 아니고, 메인 제조 시어인데요, 지금. 그 방송에서 그동안 여러 가지 지금 교전 장면 같은 거 진짜, 에, 우리가 지금 많이 봤는데, 그 정도 위력을 내는 게 지금 장비 세팅이라니까. 아, 이거는 진짜, 아, 이거는요, 상급 세팅 정도까지 가능한 유저분들, 시어 특히 위자, 위자도 그렇고요. 이분들은 이거, 예, 가능한 세팅이에요, 전부 다. 물론 다크 로브셋 팔 셋 요거는 조금 뭐 어렵다고 해도요. 다른 세팅 전부 다 가능하죠. 예. 그, 이, 야, 이런 거면 지금 굉장히 도움이 되겠는데요. 예. 더군다나 이제 팔 셋부터는 이제 패치되면 방어까지 올라가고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 정도 세팅에, 예, 다크 팔 셋 정도만 맞추면은, 음, 충분하다는 건데요. <laughs> 아유, 간단하니. 자, 아니, 이렇게 이 정도까지 말하는데 믿어야죠. 지금 뭐 다른 장비 다 보여주고요. 지금 다 다크 저기 방어구까지 지금 다 보여줬는데 무기도 지금 공개하고요. 또, 음, 자, 조니 블루 정도 지금 개간지님이 충분히 지금 사실은 제압 가능하고요. 예. 그동안 사실 인첸으로, 예, 교란하고 어떤 좀 이런 컨트롤 좀 많이 보여주셨기 때문에 쪼니 블루 정도 지금 개간지님이 좀, 예, 충분하리라고 보는데, 용국이, 아, 용국이 뭐고, 어, 어, 음, 뭐 빠진 게 있다는데요? 빠진 거. 아, 이 버프 좀, 예, 이 정도요. 음. 이것도 좀, 음, 시어가 이제 필수인 아이템이라는 거죠. 버프준 아가시온 팔찌. 그죠? 예. 아, 이게 굉장히 좀 효율적으로 좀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유저분들도. 아, 연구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주바리 캐릭이. 예, 세팅에. 음, 아가시온 팔찌. 아, 그죠? 아, 이, 지금, 예, 이것도요, 마찬가지고요. 아, 뭐, 스킬로 이제 뭐, 마비 내성, 뭐, 속성 방어, 또, 저 능력치 좀 일찍 올리는 거예요. 어, 프레아로 바꿔 차는 거죠. 버프준하고. 예, 그쵸? 지금 말했듯이, 아, 버프만 하고, 아, 예, 이런 요령 같은 거. 이게 전부, 예, 포괄적으로 돼가지고, 컨트롤하고 지금 같이 그 정도 교전 능력이 발휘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예, 이건 크게 도움됐는데요. 지금, 예, 유-, 이게 사실 도찐 장비 세팅을 따라하기가 어려워요. 예. 그렇지만 주바리 정도 세팅은 지금 어, 자, 주발이 정도 세팅은 지금 이건 이제 가능하거든요. 예. 이거는 지금 굉장히 도움되겠는데요. 예, 최상급에 이제 준하는 세팅 같은 거를 좀 못하는 분들, 예, 상급 세팅까지 지금 염두에 두시는 분들은 이 세팅 참조하시면 좀 되겠고요. 예, 좋은 거 지금 봤네요. 어. 음, 저요? 저, 제가 잘생겼다고요? 예? 자, 잘생, 미남이라는 말은 못 들어봤고요. <laughs> 아니, 잠깐만, 진짜. 여자분도 아니신데. 예, 그래서 잘생겼다는 말은 좀 못 들어본 것 같은데요, 저. 음, 호남이라는 말은 좀, 뭐 좀 들었는데, 미남 쪽이랑은 좀 거리가 좀 있고요.